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삼십오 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죠. 바로 주어진 글 꼼꼼하게 읽으시면서요. 다음에 무슨 내용이 나올지 예측해보는 거 꼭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이에요. 자, 대인 간에, 즉 사람 간에요. 메시지는요. 결합한다고 합니다. 뭘 결합하냐면요. 내용과 relationship, 뭐죠? 관계 차원을 결합한다고 하네요. 아, 내용이 처음부터 어렵다면요. 우리 뒤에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를 계속 읽다 보면 점점 더 쉬운 말로 풀이를 해주니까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읽어볼게요. 그것은요, 뭐냐면요. 그것은요, they, 그들의 refer to, 나타낸다는 거예요. The real world, 뭐예요? 새로운, 아, 미안해요. 진, 진실된 세계, 진짜 세계를 나타내고요. To something external, 바깥에 있는 거죠. To both speaker and listener, 화자와 청자 간의 외적인 관계를 보여준다는 거가 되겠습니다. 동시에요. At the same time, 그것들은 또한 refer to 뭐와 연관돼 있어요? The relationship, 관계인데요. Between parties. 자, party라고 하면은 집단과 집단인데 집단 간의 관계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괜찮나요? 사실 괜찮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이 부분 좀 더 어, 무슨 내용이라 라고 생각하는 부분 우리 B번, C번 읽어보시면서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또한 포함한다고 합니다. A relationship message, 관계의 메시지를 포함하는데요. 어떤 메시지냐면 that says something, 무엇인가를 말해요. About the connection, connection에 대해서, 연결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누군간에, 그렇죠. 관리자와 밑에 하급자 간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자, 근데 우리 관리자와 하급자 이 얘기 나왔나요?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우리 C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For example, 자, 예가 나오네요. 예를 들자면요. A supervisor, 감독하는 사람은요. 아마도 말할 거예요. To a trainee. 자, trainee 하면은 하급자, 밑에 사람 혹은 어, 그렇죠. 견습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견습생에게 말할 거예요. See me after the meeting. 자, 회의 끝나고 보자 라고 말을 한 거죠. 자, 이렇게 간단한 메시지는요. content를 지니고 있어요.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Message that, 어떤 메시지예요? Tells the trainee, trainee에게 말하는 거죠. 뭐 하도록? To see the supervisor after the meeting. 미팅 끝나고 나서 보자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C번 예를 들고요. 그 다음 B번 봅시다. 근데 이거는요, 단순히 회의 끝나고 보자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그들의 관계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Even the use of simple command. 자, 이렇게 간단한 명령을 사용하는 것도요, 보여줍니다. 어떤 게 있는 거예요? There is a status difference. 뭐죠? 직위 혹은 지위의 차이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That allows the supervisor, supervisor가 하도록 허락하는 건데 뭘 하도록 허락하는 거예요? To command the trainee. 그 밑에 사람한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관계를 보여준다는 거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학교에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선생님한테 "선생님, 수업 끝나고 이 교실 앞으로 오세요 라고 말하면 그렇게 말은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뭔가 어색해요. 만약에 선생님이 수업 끝나고 교무실에서 잠깐 얘기 좀 하자라고 한다면 어, 그건 그것대로 괜찮습니다. 다만 그러한 문장 하나를 가지고도요. 아, 선생님과 학생 혹은 여기서 말하는 관리자와 견습생 이런 얘기가 이러한 구조가 분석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 그래요. 드디어 저 주어진 문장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보여지는 거죠. 한마디 말에도 뭔가 사회적인 구조, 개인적인 개인 간의 구조 이런 것들이 보일 수 있다는 얘기를 긴 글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A번은 어디에 들어갈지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당신은요, appreciate this. 어떻게요? 관찰할 수 있어요. 이것을 most, clear, most clearly, 가장 깨끗하게, 가장 정확하게요. 언제요? 만약에 당신이 visualize, 시각화하는 거예요. The same command, 그 같은 명령을요. Being made by. 자, being made 하면은 어, 그렇죠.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be 피피니까요. 만들어지는 건데요. 누구에 의해서요? By the trainee to the supervisor. 아까 선생님 했던 얘기랑 똑같죠? 뭐예요? 그렇죠. 얘가 견습생이 to the supervisor, 관리자에게 말한다면, 거꾸로 같은 말을 한다면 말이 조금 이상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it appears awkward. 그건 어떻게 보여요? 아, 이상하게 보인다는 얘기가 되겠죠. 같은 얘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C, B, A 오 번이 되겠죠. 괜찮나요? 아, 이 얘기 결국에는 마지막까지 가보면요. 아, 예시를 들면서 이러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하지만 이렇게 주어진 글에서 조금 어려운 개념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그 주어진 글에서 키워드 잘 뽑아내는 연습, 그리고 주어진 글만큼은 정말 잘 해석해야 되겠다는 거, 그리고 한 번 더 예시가 나온다면요. 조금 더 설명하기 쉬운 얘기들로 풀어내니까요. 꼭 한번 읽어보시고 이 글의 전체적인 맥락 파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죠? 우리는 다음 문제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